네, 오늘은 닭안심 쌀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안심 쌀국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 육수가 필요합니다. 육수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되는 재료는 안심과 향신채인 마늘과 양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육수가 완성이 되면 쌀국수를 만드는 데 사용될 식재료는 숙주와 청경채, 알배추, 그리고 약간의 간을 위해서 액젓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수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냄비에 육수에 사용될 물을 넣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닭 안심을 넣고 마늘과 향신채를 넣어서 마늘과 향신채를 넣고 닭고기가 충분히 익고 육수가 우러날 정도로 끓여줍니다. 불을 켜도록 할게요. 닭고기의 잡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후추를 조금 넣을 텐데요. 후추는 오늘은 흑후추가 준비가 되어 있지만 가정에 백후추가 있으면 백후추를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육수가 충분히 끓으면 건더기를 건져냅니다. 네, 건진 재료 중에 닭 안심은 세로로 찢어서 준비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어, 팔팔 끓는 육수에 쌀국수를 먼저 넣어서 쌀국수를 익혀줍니다. 국수를 넣을 때는 좀 펼쳐 넣는 것이 좋겠죠. 네, 국수가 어느 정도 익으면 다음에는 어, 미리 삶아 놓은 닭고기와 채소를 넣어서 쌀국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닭고기를 넣고요. 다음 청경채와 알배추를 넣습니다. 그리고 간을 맞추기 위해서 액젓을 사용합니다.
베트남의 쌀국수는 피시 소스를 사용하는데 이 메뉴는 알배추를 이용한 어, 베트남의 쌀국수를 재해석한 한국식 쌀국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숙주를 넣습니다. 네, 숙주가 어느 정도 익으면 어, 그릇에 담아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숙주는 생으로 드시는 분들도 있고 푹 익혀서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러한 것은 개인의 기호에 맞춰서 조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끄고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국의 배추인 알배추를 이용한 쌀국수를 완성했습니다. 닭육수를 우리기 번거로우면 시판 육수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